사월 사일 윤석열 대통령 탄핵 기각될 가능성이 높다. 그 이유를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일. 헌법재판소의 부담. 헌재가 탄핵 결정을 내릴 경우 향후 형사재판에서 사실관계가 뒤집힐 가능성이 있습니다. 이천이십 년 문재인 정부가 개정한 형사소송법 삼백십이 조 때문에 피의자가 법정에서 입장을 바꾸면 경찰 조서는 증거로 인정되지 않습니다. 문제는 헌재가 변론 과정에서 조지호 경찰청장의 피의자 신문조서를 증거로 채택했다는 점입니다. 만약 형사재판에서 이 조서가 휴지조각이 된다면 헌재 결정문과 형사 판결문이 충돌할 가능성이 커지고 이는 헌재가 비난을 받을 수 있는 큰 부담이 됩니다. 이. 공수처 수사 논란. 윤 대통령을 겨냥한 공수처의 수사 역시 큰 논란입니다. 법원이 윤 대통령의 구속 취소 결정을 내리면서 공수처의 절차적 하자가 부각되었습니다. 재경 법원 판사들조차 공소기각 가능성을 거론할 정도로 공수처 수사의 법적 정당성이 흔들리고 있습니다. 헌재가 탄핵을 인용했다가 나중에 형사재판에서 공소기각이 나오면 헌재가 정치적 결정을 내렸다는 비판을 피할 수 없겠죠. 삼. 편파 논란과 헌재 내부 분위기. 윤 대통령 탄핵 심판 과정에서 편파 진행 논란이 있었습니다. 증인 신문 시간을 초시계로 제한하고 윤 대통령 측의 기일 변경 요청을 거부하면서 형사재판 일정과 충돌하게 만들었습니다. 헌재 내부에서도 보수 성향 재판관들 사이에서 이렇게 진행하면 헌재 신뢰만 떨어진다는 불만이 나오고 있다고 합니다. 따라서 절차적 하자를 꼼꼼히 따져보려는 분위기가 형성되고 있습니다. 결론. 헌재가 윤 대통령 탄핵을 쉽게 인용하기는 어렵습니다. 형사재판과의 충돌 위험, 공수처 수사의 절차적 문제, 탄핵 심판 과정의 논란, 이 모든 것이 헌재가 신중하게 판단할 수밖에 없는 이유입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댓글로 의견 남겨주세요. 구독과 좋아요도 잊지 마세요.